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1월 1일, 11월 이제 첫째 날인데요. 현재 시간은 오후 1시 25분 됐고요. 저는 지금 문경 휴게소 이제 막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점심 먹고 가려고 들어와서 영상을 열었습니다. 작업은 그 수색 물류 창고 거기서 작업해가지고 9시 50분에 출발해가지고 꾸준하게 내려와서 이제 막 여기 도착해가지고 이제 점심 먹으려고 영상 열었습니다. 자, 복덩이 이렇게 주차시키고요. 밥을 먹고 또 부지런히 내려가야죠. 수색물류 창고 영상 많이 올려가지고 잘 아시죠? 강서구 유통단지 들렸다가 2차 작업하고 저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으로 선적시키면 됩니다. 자, 여기 문경 휴게소인데요. 비가 살짝 왔어요. 지금 바닥은 젖었는데 제가 올 때는 비를 만나지는 않았어요. 복덩아, 밥 먹고 올게. 조금만 기다려라. 제가 올 때는 비를 만나지는 않았는데 이제 땅은 젖어 있더라고요. 그 내려가면은 비를 만나겠죠. 지금 부산 지방에는 비가 온대요. 그 아는 동생 통화했는데 저 밑에 지방은 비가 온대요. 그 일기예보도 저 밑에 지방은 비가 온다 그랬거든요. 내일 오전까지. 그래서 빗길 또 안전하게 내려가 봐야죠. 자, 여기서 밥 한 그릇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디디디 디디디디디. 밥 시간이 조금 지나갔고 조용하죠. 예, 안녕하세요. 약돼지 제육볶음. 예, 감사합니다.
자, 약돼지 제육볶음 맛있게 먹읍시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기서 약돼지 제육볶음 맛있게 먹고 갑니다. 리어 갑시다. 잘 먹었습니다. 네. 자, 화장실 좀 갔다가, 자, 저 가서 카드 충전 좀 시키고 그래 갑시다. 제 패턴 리뉴얼 잘 아시죠? <laughs> 이 내려갈 때 충전을 쉽게 비야 올라올 때 신경 안 써도 되더라고. 그래서 내려갈 때 시간이 좀 있으니까 충전을 쉽게 빼야 돼. 갑시다. 충전 5만원 시키면 되네. 오늘 금요일이라 승용차들이 좀 많네요. 이 시간에도. 자, 복동아 잘 쉬고 있나? 비 온다는데 안전하게 천천히 잘 내려가자. 짐은 가볍더라고요. 자, 도착지까지 213km, 4시 23분 도착 예정. 평소 때보다 조금 빠르죠. 복덩이 심장 소리 한번 들어봅시다.
네, 좋습니다. 아, 공회전 절차 시 저거 센터 가서 삭제를 시켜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가지를 못하네. 저거 센터 가서 시켜야 돼. 출발합시다. 자, 문경 휴게소 점심 먹고 또 출발해 봅니다. 수색에서 9시 50분에 출발했거든요. 그리고 동서울 요금소까지 오니까 1시간 24분 걸렸더라고요. 조금 평소 때보다 좀 빨랐어요. 그 토평으로 올라왔거든요. 암사대교 북단에서 탈라니까 차가 밀리더라고. 그래가지고 토평으로 왔더니 토평에서는 IC 있는데 조금 밀리고 그냥 쭉 빠져나오더라고요. 그 바람에 시간이 조금 단축된 것 같아요. 자, 중부 내륙고속도로 창원 방향 본선 진입합니다. 비가 여기는 살짝 와가지고 그쳐버렸는 건지 이제 길도 마르네, 고속도로는.
1km 앞에 시속 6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
자, 이제 쭉 내려가서 김천 분기점에서 경부고속도로 갈아타고 부산 방향으로 내려가다가 동대구 분기점에서 신대구 부산 고속도로 타고 쭉 끝까지 내려가가지고 대동 톨게이트에서 진출해가지고 대저 분기점에서 공항로로 빠져서 강서구 유통단지로 들어가겠습니다.
시속 60km 박스형 과속
영상을 일주일에 꼭 이 코스가 한두 번씩 걸리는데요. 그래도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낙동 분기점 통과. 선산 오르막 시작되죠.
1km 앞에 시속 100km 구간.
선산 오르막 엔진 과열 화재 자전 구간 노랗게 간판 크게 써놨. 참 요즘 차들이 좋아노이 뭐 이런 오르막은 뭐 그냥 쑥 올라가 버려. <laughs> 복덩이 사기 전에 스카니아 각탑 갖고 있을 때 요 올라가면 무조건 3차선 막 벨벨벨 스카니아 각탑 그 연기 막 새카만 연기 막 품어내거든요. 밟으면 막 시커먼 연기가 막 푹푹 나면서 엔진 애길라고 3차선 놓고 살살살살 올라가도 막 연기가 푹푹푹 납니다.
밟으면 있는 대로 밟으면 엔진 붙어 잘못하면 오르막이 세가지고 길어가지고 그런 차들. 악셀에다 싹 반 정도 밟으면서 아끼가면서 기아 변속 시키가면서 그래가야지. 그래가 이제 어느 순간 요 3차선에 빨간 통을 딱 막아놨는 거라. 그리고 도로공사 전화해가지고, 아니 요 우리같이 저 힘없는 차들은 3차선을 안전하게 가야 되는데 왜 통을 막아놨어요? 이랬더니, 아, 뭐 교통이 막히고 뭐 오히려 사고가 더 나고 이래가지고 막아놨다. 와, 이거 그래 2차선에 저 막 올라오는데 막 빌빌거리고 올라오는데 비상깜빡이 없고 차들한테 미안해가, 와, 시금령이 벅벅 뿜어대면서 막 천천히 올라가니까 뭐 차들한테 미안치. 근데 3차선 요거 돼 있으면 3차선에는 천천히 가도 아무 상관없거든. 1, 2차선 추월선을 마음대로 갈 수 있으니까. 그래 도로공사 전화했지. 아, 이게 통 이거 치우면 안 돼요 이랬더니, 아, 요 합류되는데 저게 저 위에 오르막 끝나는 지점에 저게 합류되는 지점에 저기서 사고가 잦아가지고 그 일부러 막아놨다 이래.
시속 100km 구간 단속 중 7.2km.
그 요 이제 얼마 안 돼서 요거 다시 통 치웠네요. 한 몇 년 동안 통 치워놓더니, 자, 선산 오르막 다 올라왔고요. 상주 터널, 여기가 상주 터널이더라고요. 터널 이름이. 바로 요 터널 지나가면 이제 내리막 내려가면 선산 휴게소인데, 터널 이름이 여기 상주 터널이에요. 터널 길이는 1612m. 1612m. 요 안에도 사고 잘 납니다. 예. 약간 내리막이거든. 차로 변경하지 말라고 카메라 달아놨어요. 여기. 하도 사고가 자주 나서 하니까. 터널 빠져나와가 여기서부터 구미시군요. 구미시 선산읍 이리 되는 거예요. 아, 이제 터널 빠져나오니까 날이 더 흐려져 버리네. 요, 뭐 항상 요 자연인. <laughs> 저 자연인 촬영한 것 같아, 저지. 지나다니면서 맨날 보면, 아, 저 눈에 익는데, 눈에 익는데, 항상 내 자연인 프로를 좋아하다 보니까 눈에 익더라고. 저 자연인 분명히 촬영했을 거예요, 이제.
잠시
자, 김천 분기점 대구 방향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고속도로 진입입니다. 500m 앞에 시속 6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에 시속 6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과속 차선으로 진입하세요.
자, 경부고속도로 본선 진입합니다. 쭉 달려서 동대구 분기점까지 직진입니다. 쭉쭉쭉 달려서 구미 IC 앞에 왔습니다. 왜관 IC 앞에 지나갑니다. 아씨, 왜관 IC 여 오니까 생각나네. 아, 왜관 IC 여 내려가고 조금만 가면 대구 벤츠 서비스 센터인데, 아, 잠깐 들리다가 진단기 몰라가지고 이거 삭제시키고 가면 되는데, 아씨, 미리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럼 뭐 문경에서 밥을 안 먹고 여기까지 그냥 전화해놓고 여기까지 딱 왔어야 되는데, 아, 그 생각을 못 했네요. 그 문경에서 밥 안 먹고 그냥 차에 있는 거 대충 먹고 딱 와가 진단기 물 넣고 딱 가면 되는데, 왜관 톨게이트 앞에 오니까 생각나네. 아유, 이래 무엇이 맞박이 이래 안 돌아가도 되겠습니까? 아하하하. 팍팍팍 회전이 돼야 되는데, 아 참.
할 수 없죠 뭐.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죠 뭐. 네, 쭉쭉쭉 달려서 동대구 분기점 왔습니다. 자, 이제 신대구 부산 고속도로로 갈아타겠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대구 부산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오, 단풍나무 색깔 이쁘네. 야, 단풍나무 제대로 찍네. 야, 대구 여기가 햇빛이 쫙 들어오는 데인가 보네. 좋아요, 좋아요. 멋지게 한번 담았어. 그래도 저렇게 울긋불긋한 장면이, 깔끔한 장면이 안 보이더니 제대로 한번 담았습니다. 자, 여기는 신대구 부산 고속도로입니다. 자, 이제 비가 막 쏟아지네요. 우룩주룩 쏟아지는 건 아니고요.
시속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청도 2터널 진입합니다. 여기서부터 내리막이 시작되죠. 자, 청도 내리막 내려갑니다. 찐득하게 내려가죠. 발력 붙는 데입니다, 여기. 여기 내리막 내려오면 카메라가 있어요. 카메라가. 통과. 청도 IC입니다. 자, 이제 남은 키로수는 68km, 4시 37분 도착 예정. 와, 이거 제일 빨리 오는 것 같은데, 4시 37분이면은 이때까지 다닌 중에 보통 5시 다 넘었었는데 모르겠어요. 오늘도 이제 대동요금소 그 차 밀리면은 또 시간이 늘어져 가지고 5시 넘을 수도 있기는 있는데, 하여튼 조금 빠릅니다. 평소 때보다.
청도 새마을 휴게소 앞입니다. 왜 여기가 청도 새마을 휴게소인지 아시죠?
잠시 후 청도새마을 휴게소입니다.
여기가 새마을 운동 그 시초지입니다. 시초지. 발상지. 청도 여기 새마을 운동. 요 휴게소 오기 전에 저 뒤에 보면은 그 새마을 운동 제일 초창기에 그 발상지가 해가지고 그 건물이 있어요. 조그마한 뭐 박물관식으로 돼 있는가 하여튼 건물이 있어요. 청도 사람들 대단하죠? 여기 마을도 몇 개 없고 마을도 집도 띄엄띄엄 있는데 참 이런 데서 어떻게 새마을 운동 발상지가 됐는지 대단한 대단한 머리입니다. 머리. 새마을 운동이 얼마나 유명했나 하면은, 대단했나 하면은 지금도 그 동남아 지역에서는 후진국 그런 데서는 새마을 운동을 배우러 온답니다.
시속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새마을 운동 그 벤치마킹 해가지고 한답니다. 나라 발전에 엄청난 큰 기여를 했죠. 새마을 운동. 국민들도 열심히 했고 열심히 살았죠. 아, 대동 분기점까지 왔습니다.
시속 80km
비는 계속 오고 있고요. 자, 이제 14km 남았고요. 4시 43분 도착 예정입니다. 현재 시간은 4시 25분이네요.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대동 톨게이트 전체 하이패스
4
진출. 금요일이라 교통량이 조금 많아지죠.
자동차 주입 시 화재
자, 공항 입구 신호등입니다. 비행기 조형물. 이야, 이 비행기 이게 꽃 밑에가 이제 저기네. 밑에 꼬리 부분이네. 그죠?
지하차도 전망입니다.
아, 멋지다. view 좋네. 좋아요, 좋아요. 아, 공항 입구 오니까 외국 여행 가고 싶다. 아, 참 외국 여행 갈 때 꿈을 안고 여기 들어가던 그런 기분 아시죠? 자, 비행기 타러 들어갈 때 모든 잡념이 사라집니다. 딱 여행 가는 그날부터 비행기 여기 딱 갔다 와가지고 비행기 여기 도착할 때까지, 딱 도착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스트레스 빡 받습니다. 이제 일 걱정 딱 하면서. 여행 갔다 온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기분. 희한하대요. 비행기 딱 내리기 전까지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 뭐 일에 대해서 뭐 어때 이런 뭐 모든 게 잡념이 없어요. 그냥 여행 가서 즐거운 생각 그런 것밖에 없어요.
500m 앞 차로
근데 비행기 딱 내리면 있잖아요. 야, 이제 내일부터 일을 어떻게 하고 뭐 어쩌고 이제 딱 앞이 그림이 그려지면서 스트레스 받는 거라. <laughs> 여행 다녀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 말을 이해하실 거예요.
400m 앞 지하철로 4 차로를
그래서 여행이 우리 마음을 즐겁게 하고 평온하게 해주고 스트레스도 없어주는 것 같습니다. 비행기 날짜 아침부터 설레잖아요. 탁 설레면서 그냥. 자, 차 도크 됐습니다. 안쪽으로, 문짝은 안쪽으로 이었어. 어이구, 비가 오네. 자, 복덩이 인증샷 한번 찍고, 비는 오지만은 안에는 촬영을 하면 안 돼요. 저 안에는. 수색에도 창고 안에는 촬영하면 안 돼요. 자, 복덩이 이렇게 인증샷 찍고요. 자, 이 작업해가지고 사부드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으로 선적시키겠습니다. 복덩아, 이까지 온다 고생했다. 근데 비 오는데 조금만 더 고생하자. 자, 현재 시간은 5시 55분 지나가는데요. 다시 이랬습니다. 출발. 복덩아, 이제 안전하게 사부드 국제여객터미널 가서 선적시키자. 또 빠르다 막 실으니까 금방 실어보네. 내가 아까 5시 55분이라 했나?
300m 앞 우회전입니다.
4시 55분입니다. 4시 50 지금 6분이고요. 19km 5시 44분 도착 예정입니다. 내가 5시 55분이라고 멘트 날린 것 같은데. 자, 출발합시다.
여하튼 이때까지 여기 다니고 오늘이 제일 빠른 것 같아요. 5시 전에 출발하니까. 자, 밀리는 구간 뚫고 나와가지고 문현 램프 다 와갑니다. 아이고, 오래 걸렸습니다. 자, 6시 4분 도착 예정이고요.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으로 가겠습니다. 비 오는 마리나 G7. 아이고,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신호 바뀌었다. 자, 부산 하늘광장 앞에서 좌회전. 자, 들어가서 하차하고 나오겠습니다. 자, 야드 들어왔습니다. 자, 콩 끄르고 하차합시다. 장비 불 훤하게 켜놓고 기다리고 있네요. 자, 콩 끄르고 하차하겠습니다. 등이 콩 끌었고요. 자, 저는 이제 무사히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 도착했고요. 자, 선적시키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6시 10분 다 돼가는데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하.